믿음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히브리서 12장 2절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 기도할 때 믿음으로 구하고, 이 말씀은 조금 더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나의 믿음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 주님은 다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이 확신을 갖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런 사람은 응답이 됩니다. 죽을 목숨도 살려냅니다. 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구원의 확신이 없다 보니 두 가지를 의심을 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교회는 수없이 다니는데 기도는 했는데도 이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천국과 지옥이 과연 있을까? 이런 회의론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런 위험이 오느냐면 자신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리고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았다고 할 때, 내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사야 34장 16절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읽으셔야 합니까? 성경 66권을 항상 읽으실 때 기도하고 먼저 읽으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읽어보라. 여호와의 책은 성경 말씀입니다. 66권 이 말씀을 읽어보라 말씀하시면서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1600년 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66권은 기록이 되었습니다. 약 30여 명의 기록을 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최소한 30여 명이 기록했던 약 1600년 동안 기록했던 이 장수가 한 장수가 아니고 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역이 다릅니다. 시대가 다릅니다. 1600년 간격을 두고 있는데 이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전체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입니다. 결론이 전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늘 기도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돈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세상 어떤 육의 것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한 가지, 하루가 해가 저물어 갈 때 하나님, 제가 이 땅 떠날 때가 하루가 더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명이라도 하나님 바로 세워서 주님 앞에 떳떳한 믿음의 사람들로 바로 서게 해주세요. 제가 이 일을 위해서 때론 눈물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잠자고 있을 때 저는 기도합니다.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를 위해서 간절하게 구하고 또 구합니다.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고린도 후서 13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여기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세요. 너 믿음이 있는가? 그런데 하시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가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을 확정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 자신을 믿음을 시험해보라는 것입니다. 너 자신이 그 믿음에 있는가 확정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하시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 안에 계신 것을 너는 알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너는 간단하게 말씀합니다. 버림받은 자다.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7장 21절에 다음과 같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하나님 그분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 성경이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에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우린 다 지금 청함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다 청함은 받았는데 택함 받은 사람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이대로만 있으면 교회만 무조건 나오면 구원받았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 했습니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를 대단히 충격적이어서 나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오늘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해 보아라. 그리고 확증하라. 중요한 것은 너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너 안에 계시는 것을 너는 아느냐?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너는 간단하게 말씀합니다. 버림받은 자니라. 버려버렸다는 것입니다. 청함은 받았는데 중도 탈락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 어떤 것인가요? 강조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데, 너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 안에 계신 것을 너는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면 너는 버림받은 자다. 이 말씀은 바로 무엇을 말합니까? 이 믿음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빌립보서 2장 6절에 우리 이 고백을 해야 됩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고백할 내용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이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내 죄값을 치르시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죄 씻음을 받고 죄 사함을 받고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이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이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인 것을 나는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예수 아닌 사람은 정죄함이 없다 했으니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내게는 다시는 저주가 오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나는 장차 저 천국의 하나님 백성으로 나는 이 땅을 떠나면 천국 갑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 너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는가? 교회는 나와 앉아 있는데 예수가 내 마음속에 안 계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근심만 가득합니다. 세상 욕심만 가득합니다. 세상 것만 구하고 앉아 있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도 일주일 내내 이 고백은 한마디도 안 나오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믿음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막연하게 소리치고 구한다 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저는 오늘 똑같이 동시대에 같이 초청을 받았는데 두 사람이 똑같이 왕이 되었는데 같은 시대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청함만 받았는데 한 사람은 버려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간절하게 소망하는 것은 한 사람도 낙오자가 되지 마십시오. 이 땅은 누구든지 죽음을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떠납니다.
저는 가끔 그 얘기를 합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게 왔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오늘 이러한 시대를 살아간 우리들에게 세상은 지금 모든 것이 바라보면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어디가 낙원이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두 사람을 대조합니다. 바로 동시의 사람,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사울 왕과 이대 왕으로 세워졌던 다윗 왕이 있습니다. 두 사람 똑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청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똑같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버림받아 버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똑같이 하나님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청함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버림을 받고 어떤 사람은 다윗처럼 택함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태복음, 신약성경 시작되는 마태복음 1장에 보게 되면 42명의 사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수많은 왕들이, 역사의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유일하게 왕이라는 호칭을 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한 사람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이 마태복음 1장 6절에 다윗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왕들이 배출됐지만 그들은 왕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정하시는 왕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직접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게 되면 구약의 사람이 다윗을 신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후세에 이렇게 평가를 하십니다. 내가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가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택함 받고 하나님 일을 위해서 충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사울 왕, 이 사람을 소개합니다. 청함은 받았는데 쓰시다가 버려버립니다. 로마서 9장 24절에 우리를 가리켜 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릇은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이 그릇이 있습니다. 일회용 종이컵이 있습니다. 분명 그릇입니다. 그런데 일회용 종이컵은 한 번 쓰고 버려버립니다. 그 목적이 한 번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종이컵은 만지면 다 찌그러져 버립니다. 구겨져 버립니다. 구겨진 인생이 있습니다. 그릇으로 택함은 받았는데, 청함은 받았는데 쓰다가 버려버립니다. 그런데 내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그릇을 평생 사용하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 우리를 말씀하고 있다면 사울왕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정리해서 간단간단하게 이 사람이 왜 버림받았는가 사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 주의 종을 통해서 이 사울왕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은 사울을 버렸다고 말씀합니다. 충격적입니다. 왕까지 세우셨는데 성경 말씀은 왜 버림받았을까요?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내가 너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리니. 중간에 내려버립니다. 중간 탈락시킵니다. 대신 다윗을 그 자리에 앉히십니다. 똑같이 청함받았습니다. 이 자리에 똑같이 청함받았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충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잠언 13장 13절에 말씀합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은, 이 말씀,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은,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패망을 이루느니라. 인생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다 있습니다. 이분 손에 다 움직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버려버리면 하나님 버려버립니다. 이 사람이 사울왕인데 성경 말씀은 장면을 옮겨서 이 사건이 하나로 사건이 연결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말씀이 있기 전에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오병이어의 사건을 행하신 적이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오병이어의 사건을 행하실 때에 성경이 기록합니다. 남자만 5,000명이 먹었더라, 이 말씀이 기록됩니다. 이 빈들에는 부녀자들, 어린아이, 노인까지 합하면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견해를 이야기를 합니다. 약 2만 명 정도가 이상은 그곳에 모였을 것이다. 12바구니에 차게 넘치게 거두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구름대처럼 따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계속 따라가다가 예수님 가까이 계속해서 있으면서 뭘 느끼냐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완벽하신 분인데 이 기준이 어딘가요? 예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에 예수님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기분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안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떠납니다. 사람들 하나둘 떠나는데 요한복음 6장 66절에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이들은 청함은 받았는데 중도에 다 탈락된 사람입니다. 다시 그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전 성경에서 가장 33세까지 계시는 동안에 가장 가슴이 미어지는 한마디를 하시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요한복음 6장 67절에 성경에 보면 남은 사람은 12제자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합니다. 12명 제자만 남았습니다. 수만 명의 사람은 다 가버리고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가슴 아픈 얘기를 하세요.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그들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 왜 오셨습니까? 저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 싫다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어디입니까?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주님 몸이라 했습니다. 교회 싫다고 떠난 사람이 있습니다. 목사는 기껏 해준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밖에 해준 것 없고 잘 되기 위해서 밤낮 없이 축복만 빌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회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입니다. 내 욕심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왜 안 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자기 생각에 맞춰야 되고 주의 종도 자신의 생각에 맞춰야 되고 교회도 자신의 생각에 맞춰줘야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떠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도 가려느냐 물으셨을 때 위대한 놀라운 선언을 하는 12명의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복음 6장 68절에 말하기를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교회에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다른 걸 보지 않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나는 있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시대만 얘기하더라도 전 세계에 약 20억이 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출발이 어디입니까? 12명부터 출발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이 서셨던 최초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서시고 이 사람들이 실수가 있었어도 이 사람들이 말씀으로 붙잡힌 사람들이라 그들을 썼습니다. 이 사람들이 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이 사울, 하나님 버렸습니다.
두 번째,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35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 쌓은 제단이라 했습니다. 제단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역사에 보게 되면 이 사울왕은 몇 년도에 왕이 되었느냐면 하나님이 세우셨던 왕으로 세웠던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왕위에 즉위할 때가 BC 1050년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에 의해서 역사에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고대 문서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사무엘상 14장 35절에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제단을 쌓았더라. 이때가 언제냐면 BC 1030년경으로 알려집니다. 왕이 되고 난 후에 20년 흘렀습니다. 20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예배를 무시한 사람입니다. 제단이라 했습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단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제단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제단 예배 안 드렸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제단이 어디 있나요? 성전에 있습니다. 성전 예배를 이 사람 무시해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실을 지켜보셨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자리입니다. 그분에게 영광을 안 돌린다는 얘기입니다. 20년 동안 왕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이 사람 잃어버린 나귀 찾아다니다가 왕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립니다. 예배를 무시해버립니다. 예배를 우습게 여깁니다. 예배를 장난삼아 드렸던 이 사람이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두 번째는 예배를 무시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버려버립니다. 여기서 사무엘상 2장 17절에 이 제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것은, 무시하는 것은 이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큰 죄라 했습니다. 제단 예배를 무시할 때 이 죄가 하나님 보실 때 엄청나게 큰 죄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린 죄라고 생각합니다. 내 기분 내키면 예배 드리고 기분 상하면 예배 안 드려버립니다. 그리고 예배를 장난삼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전혀 감동도 없습니다. 예배 정성도 없습니다. 미신을 쫓는 사람들도 자신들이 섬기는 신 앞에는 목욕 재계를 하고 최대한 몸을 단정하게 해서 정성껏 그들은 자신이 섬기는 신들한테 제사 지냅니다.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완전히 흐트러져 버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사울왕을 버려진 이것은 청함은 받았는데 쓰시다가 버려버린 것은 첫째는 말씀을 버렸고 두 번째는 예배를 무시해버립니다. 세 번째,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상 14장 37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 강조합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응답이 안 됩니다. 말씀 무시하는 사람, 예배를 무시하는 사람의 기도에도 기도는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외면해 버립니다. 우리에게 지금 말씀합니다. 평소에 말씀 무시하고 예배 무시하다가 내가 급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다 해서 응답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어떤 일이 있을까요? 사무엘상 15장 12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울왕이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 예를 들면 어떤 비를 세워서 여기다가 자신의 치적을, 나 이런 사람이다, 자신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가 아니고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이 사람 살아있는 상태에서 자신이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영광 다 가려버립니다. 이 사람 버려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중간에 버려진 사람의 모습을 대표적으로 성경은 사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놀랍게도 계속해서 말씀을 무시하고 예배를 무시하고 자신만 드러내고 자신이 교만해서 하나님 영광은 아랑곳 없을 때에 놀라운 사실이 소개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버립니다. 여호와의 영은 성령입니다. 떠나시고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찾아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부리신다는 것입니다. 악령을 사단 마귀 영이 사울에게 덮쳐버립니다. 이때 번뇌하였더라. 정신적인 고통이 찾아옵니다. 사람이 미쳐버립니다. 괴로워서 못 견딥니다. 악령이 잡았을 때 이 사람을 미치도록 만듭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19장 1절에 보게 되면 다윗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이 사울왕의 모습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예배를 무시해버리고 내 자랑하고 다닐 때에 모든 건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는데 내가 했다고 나를 덜어낼 때에 하나님 영광 가려져 버립니다. 이때 하나님 떠나버립니다. 사울왕의 모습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더 충격적인 것은 사단영이 잡았을 때 어떻게 되나요? 사무엘상 28장 7절에 보면 놀랍게도 신접한 여자를 찾아갑니다. 이 신접한 여자란 말은 귀신 섬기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한테로 사울왕이 찾아갑니다. 사단영이 잡고 있으니까 사단영은 귀신을 좋아해요. 성령의 사람은 누구를 좋아합니까? 하나님을 좋아합니다. 귀신영한테 찾아가서, 귀신 섬기는 자 찾아가서 어떻게 되겠느냐? 앞으로 어떻게 됐냐? 죽은 사무엘을 좀 불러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버립니다. 사무엘상 31장 4절에 평생 이 사람은 싸움을 잘하는 전쟁의 용사입니다. 그런데 전쟁의 명장인데 이 사람이 칼을 잘 씁니다. 하나님보다는 자기 칼을 의지했습니다. 품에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31장 4절에 사울왕이 자신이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자신의 칼에 자신이 찔려서 자결해버립니다. 이것이 이 사람의 종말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그렇게 의지했던 돈, 이게 나를 찔러 죽이는 줄 몰랐습니다. 세상 명예 믿고 의지했습니다. 세상 권력 의지했더니 이것 때문에 내가 망하는 줄 몰랐습니다. 사울왕은 비참하게 버림받아 버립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사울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대. 두 사람 다 청함 받았지만 중도에 사울은 버려버리고 다윗은 끝까지 택한 자로서 가장 귀하게 쓰셨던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오늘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믿음의 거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비춰볼 때 너는 과연 믿음이 있는가? 너 자신을 시험하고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 안에 계신 것을 너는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는 버림받은 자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 나는 낮은 자리에서 우리 주님만 높이는, 주님 영광 받으시는 오늘 그런 성령의 사람이 되셔서 이 시대에 가장 하나님 기뻐하시는 택한 자로서 여러분 가문이 명문 가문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